얘네 제노 쓴다. 상대 와줘 이거.
우리 철곡방이잖아.
이러면 우리가 많이 불리해.
철 먹어봐.
우리 집에 인컴 온다 일렉트라.
나 다이아 5개 기한탐.
다이아 계속 뛰어야 돼 우리 다이아.
나 다이아 5개.
아 미안해, 나 철 방금 먹었나봐. 나 잠깐만 포즈 좀 하게 쟤네 좀 봐줘.
상대 철이랑 다 넣었어.
<clears throat> 나 준비됨. 나 준비됨. 나 준비.
나도 준비됐어. 나 펄 탈게. 가자.
나 됐다.
해줘 해줘 해줘.
기다려봐.
상대 맨들 인컴.
했어.
나이스.
어? 야, 상대 맨들.
세 명이야. 여기 철갑 거기. 나이스 하나 짤.
아, 뭐.
아 근데 쟤네 애갑이 여기 잘라가지고. 한번 천천히 뺄까?
빼자. 애감한테 9데미지 들어가다.
풀 데미지. 우리 공방이 많이.
아 풀젠이야 이제.
야 제노 죽었으니까 야 왔어.
나 애매 없.
incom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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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ed bed bed.
Bed bed bed.
야 잠깐 나 죽었어. 딸피.
Bed 깨져 bed 깨져 bed 깨져. 하나 컷 하나 컷.
베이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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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뜬. 베이컨 잡음 베이컨 잡음 베이컨 잡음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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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Bed 오픈이야.
아, 근데 나
우리 bed 오픈. 한 명 맞춰줘야 돼.
안나 안나.
나
nice nice nice.
죽였어 죽였어.
나, 됐다. 이러면 됐다.
빼 빼 빼 빼 빼 빼 빼.
어, 충분히
잡았으면 됐어. 괜찮아.
세 명인 거 어떻게 알음?